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것이 생명입니다. 영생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한 죄를 반성하고 회개하십시오. 영생의 약속을 받은 사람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 너의 생명은 무엇이냐? 너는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안개에 지나지 않는다. 분명히 우리들의 일생은 한순간이고 덧없이 끝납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은 육체의 욕망, 눈의 욕망, 세상살이에 대한 자랑 등에 지나지 않습니다. 돈이나 재산이나 쾌락에 의존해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과 그 욕망은 모두 멸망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정결한 마음과 천국을 추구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영생을 얻습니다. 성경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하늘과 땅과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일찍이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모두 하나님을 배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고 그 구원을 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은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3일 만에 그리스도를 부활시키고 모든 인간이 심판받도록 정하셨습니다. 머지않아 의로운 큰 능력으로 그리스도는 세상의 인간들을 심판하러 다시 오십니다. 멸망으로 가는 자는 많고 구원을 얻는 자는 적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거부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으십시오. 구원은 죄가 사해지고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알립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모욕을 받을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죄를 결코 그냥 넘기지 않으십니다. 자신의 욕심대로 살아간다면 당신은 멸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간다면 영생을 얻습니다.
때가 오면 당신은 자신의 행동에 따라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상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심판의 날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죄사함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성경의 메시지를 봅니다.
오직 예수 사함.
정직하지 않은 자, 죄로 더러운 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속이지 마십시오. 우상을 숭배하는 자, 음행하는 자, 악과 탐욕이 가득한 자, 하나님을 배반하는 자, 거만한 자, 나쁜 일을 꾀하는 자, 부모님을 거스리는 자 등 이러한 죄가 있는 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라. 너희 죄가 소금같이 붉을지라도 하얀 눈처럼 희고 정결케 되리라. 만약 당신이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따르면 영생을 얻을 것입니다. 당신의 죄가 용서되고 깨끗게 되도록 주저하지 마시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십시오. 성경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이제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죄가 사해집니다. 그러나 인간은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에서 오신 사실을 거부하고 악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무관심하기에 감사도 하지 않고 인정하려고도 하지 않고 또 믿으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죄와 악을 마음에 품은 사람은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므로 정죄를 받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하나님은 옳다 인정하시고 그 사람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부디 하나님에 대한 당신의 태도를 고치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을 들으십시오. 이것을 마음에 새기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하나님은 화를 더디 내시고 은혜가 깊으신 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노여워하신다면 누가 그것을 견딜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의 죄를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을 모두 아시고 그 죄를 사하시고 위로하십니다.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고 죄를 회개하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죄와 악에 지치고 괴로워하는 자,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모두 나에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예수 그리스도는 마음이 온유하고 자기 자신을 낮추시는 분입니다. 그리스도를 받아들인다면 영생을 얻습니다. 당신의 죄는 용서되고 당신의 마음에 평안과 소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천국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마음으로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하늘과 땅은 머지않아 멸망하고 흔적도 없어집니다. 그리고 나면 곧 놀라운 세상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세상에서 하나님은 인간과 함께 거하시고 인간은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거기에는 죽음도 없고 슬픔과 탄식 그리고 괴로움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은 영원히 계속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결코 하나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마음이 더러운 자, 음란한 자, 우상을 숭배하는 자, 이와 같은 자는 결코 하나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죄를 지은 모든 사람들이 받는 당연한 대가는 영원한 지옥입니다. 하늘에서 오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인 천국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시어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이제 어떤 사람이라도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고 하나님에 대한 반항과 거부의 태도를 회개하며